평화롭던 어느 날 공작소와 도시교통은 말도 안 되는 천국과 지옥의 복불복 게임을 하게 되는데,
뭐야, 뭔데?
잠깐.
어!
응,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잘 가고. 나는 이제 극락, 극락 이렇게 누릴게.
이 사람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걸까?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다. 제주부터 목포까지 배를 타며 매우 편안하게 극락을 누리며 운항거리 약 백팔십 킬로미터를 평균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로 느리게 가는 도시교통. 반면 공작소? Wow, wow, wow! 속도는 빠르지만 가는 길은 익스트림 그 자체. 제주부터 목포를 가기 위해 서울까지 비행기를 타고 갔다가 수서에서 에스알티를 타고 빠르게 내려오는 장장 구백칠십오 킬로미터의 여정을 합니다. 사상 최초 육해공 레이스, 지금 SRT 채널에서 시작됩니다. 여행의 설렘이 가득한 제주도. 우리 일행은 여기서 제주 땅을 밟은 지 겨우 한 시간 좀 넘었을 뿐인데 레이스를 곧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제주부터 목포까지 배 vs 비행기 SRT 레이스. 제주에서 목포면 거리가 멀지도 않은데 당연히 비행기 에스알티가 이기는 것 아닌가? 그렇다면 기출 변형. 배는 직통으로 가지만 비행기와 에스알티는 무려 서울을 찍고 내려오는 기묘한 황벨. 먼저 목적지는 목포역과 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 사이에 있는 초원호텔 앞 사거리입니다. 도시교통은 제주버스 터미널에서 제주항까지 버스를 탄 뒤 제주항부터 목포까지 그대로 배를 타고 간 다음에 내려서 목적지까지 걸어오면 됩니다. 공작소는 터미널에서 제주공항으로 돌아간 뒤 김포공항까지 날아가고, 김포공항에서 구호선과 수인분당선을 타고 수서역까지 갑니다. 그러고 SRT 타고 목포역까지 온 뒤 목적지까지 걸어오면 됩니다. 제주 버스터미널에서 레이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열두 시 오십 분 도시교통이 먼저 버스를 타고 일 분 뒤 공작소도 버스를 탑니다. 도시교통은 제주항으로, 공작소는 제주공항으로 향합니다. 도시교통 아직 제주 시내 지역을 지나고 있지만 공작소는 버스 타고 금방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지만 그렇게 여유가 없죠. 십삼 시 사십 분 비행기이니 바로 표 뽑고 보안 검색대 앞까지 왔는데 어어 사람이 많네요. 뭐 금방 빠지겠죠? 도시교통 현재 인화동 입구 정류장과 제사 부도를 넘어 제주항 연항여객터미널에서 내립니다. 제주항에 도착한 도시교통, 같은 시간대에 공작소 또한 보안 검색대를 통과했습니다. 근데 긴급속보! 앞에 있는 비행기가 지연되어 공작소가 탈 비행기와 같은 시간 출발로 바뀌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륙에 지연이 생기는 것 아닌가요? 벌써부터 심상치 않아요. 반면 도시교통은 여유롭게 터미널에 들어온 다음 제주항에서 목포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 셔틀버스를 탔습니다. 일단 공작소도 지연 문제는 나중에 생각하고 램프 버스를 탔습니다. 십삼 시 이십오 분 각자 배와 비행기를 타기 위한 버스가 출발합니다. 이후 모두 버스에서 내리고 비행기와 배에 탑승합니다. 공작소 일단 비행기에서 빨리 내려야 하는 만큼 상대적으로 앞쪽에 앉았습니다. 뭐 자리 간격은 국내선 이코노미 특성상 당연히 넓을 순 없죠. 그래도 심심하지 말라고 각 자리마다 에이브이오디가 있네요. 현재 앞 비행기가 지연으로 인해 동시에 출발로 변경됐긴 한데 다른 말로 말하자면 네가 탄 비행기 지연됐습니다. 그에 반해 도시교통은 배에 들어왔는데 뭐, 뭐야? 요, 요 호텔 아니야? 로비가 뭐 이리 화려해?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 와우, 정말 기차나 비행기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을 맛보게 됩니다. 뭐랄까 비행기나 기차는 공간이 상대적으로 좁지만 배는 공간 제약을 덜 받다 보니 체감상 훨씬 넓게 느껴지네요. 뭐 여기 안에 등급별 객실이나 전망 데크, 그 외 각종 편의시설들이 모두 있다고 하니 마치 호텔 한 채가 바다에 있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비행기랑 기차에서는 보통 창문을 열 수 없지만 배는 이렇게 탁 트인 갑판에 나갈 수 있으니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죠. 어 근데 그 와중에 벌써 출항합니다. 자, 가보자고요. 한편 공작소 아직도 비행기가 땅에 붙어있나요? 오오오오 드디어 이륙합니다. 제주도를 떠난 시간은 서로 십삼 분가량 차이납니다. 이제 제주를 떠나 본격적으로 제주 목포 레이스의 본편이 시작되는 거죠. 배는 현재 시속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한 속도이긴 하죠. 비행기가 얼마나 달리고 있... 사십? 그게 속도인가?
시속 칠백 킬로미터대 속도는 장식이 아닙니다. 십사 시 십일 분 이미 비행기는 목적지 목포와 얼마 떨어지지 않은 강진 상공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 목적지가 코앞인데 비행기는 그저 서울을 향해 빠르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빠르게 날아가더라도 비행기에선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평소 책도 잘 안 읽다가 뜬금없이 팜플렛을 읽고 있습니다. 어지간히 심심한가 본데요. 배도 심심하려나요? 에? 게임월드? 아 그래, 비행기 타느라 고생하시는 분이 있으니 저도 비행기를 몰아보겠습니다. 는 사탄에서 game over 당하는 어마무시한 실력이었고요. 십사 시 삼십칠 분 비행기는 용인을 지나고 구름들을 뚫고 지나가니 어느덧 서울 구로역 인근 상공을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제 착륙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바로 김포공항 활주로가 보이죠? 지면에 안전하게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이야, 이제서야 목포에서 가장 먼 서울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작소에게 남은 거리는 삼백팔십팔 점 구 킬로미터. 서울 구 호선 급행열차를 타고 선정릉역까지 가야 하는데 타야 하는 급행열차가 출발하기까지 십육 분 남았습니다. 적어도 공항 나가고 환승시간을 감안하면 매우 빠듯한데 이거 앞 비행기 지연 스노우볼이 구르나요? 반면 배에서는 노래방 갔다 온 다음 매우 여유롭게 우동을 먹고 있습니다. 이분 참 맛없게도 먹네요. 먹방 유튜버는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그 와중에 칠칠맞지 못하게 젓가락도 떨구네요. 본인 주식 떨어지는 게 생각난... 어? 카톡이 오네요? 아, 아직도 비행기 안에 있다고? 지금 구 호선 급행열차 출발까지 구 분밖에 안 남았는데 말이죠. 잘못해서 놓치면 모든 스케줄이 꼬여버리니 배가 너무 무난하게 일지도 모르거든요. 급행열차 출발 오 분 전 드디어 비행기 탑승구가 열리자마자 공작소 선수 그야말로 미친듯이 달립니다. 이야, 이분 지금 운동신경이 엄청난데요? 이거 배속 건 것 아니고 원본입니다. 원본. 뛰어가는 와중에 십사 시 오십구 분 이미 일 분 지났어요. 지하철 환승 통로로 빨리 달려가야 합니다. 이거 시간 없어요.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 아이고, 화내지 말고 뛰어요, 뛰어, 뛰어, 뛰어. 당장 뛰어. 고지가 눈앞입니다. 저기 드디어 구 호선 계집 표기가 보여요. 빠르게 통과. 아니, 얼타지 말고 침착하게. 드디어 구 호선 게이트 통과. 이제부터 계단 총 두 번만 딱 내려가면 됩니다. 곧 열차가 출발합니다. 오, 저기 눈앞에 보여요. 아직 안 갔어요. 급행열차가 보입니다. 빨리 빨리. 야, 이 선수 버저비터를 성공시키네요. 이제 에스알티가 있는 수서역까지 빠르게 갑시다. 큰 고비 넘겼어요. 자, 이제 평화가 가득한 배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도시교통 이 사람은 지금 갑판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핸드폰이 나오고 있네요. 셀카도 찍고 손가락을 V자로 흔들고 있는데 신종 인성질인가? 끝없는 망망대해만 보다가 어느새 육지를 조금씩 볼 수 있게 된 배. 이분 이제 뭐하... 아, 웬 안마의자를 또 이렇게? 야, 진짜 참 사람 편하게 사네요. 어? 아하, 그 와중에 속도는 삼십 킬로미터대 후반. 같은 시각 구 호선 급행열차는 어느덧 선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바로 내려서 뛰기 시작합니다. 계단을 총 두 번만 내려가면 되죠. 오, 죽전행 당역 접근. 당역 출발도 아니고 접근이면 무조건 잡았죠. 내려오자마자 바로 센스있게 도착하는 수인분당선 열차. 무난하게 탑승하고 선릉 개포동을 넘어 수서역에 진입합니다. 십오 시 오십사 분 수서역 도착. 이 영광스러운 인증을 그만하고 SRT 타러 넘어가야죠. 환승 통로를 넘어 SRT 수서역까지 온 공작소. 십육 시 십일 분 목포행 SRT 육백육십일 열차를 타기 위해 승강장까지 여유롭게 진입. 출발 전에는 목 좀 축일 겸 SRT 차량 모양 키오스크에서 이온 음료 하나 사줍니다. 이제 에스알티에 승차합니다. 자리는 사 호차, 사회적 약자 배려석이라 일반 시림에도 목베개가 있죠. 이제부터는 오직 남쪽을 향해 달리게 되니 배와 정면 승부입니다. 십육 시 십일 분 목포행 SRT 출발합니다. 목포까지 남은 거리는 삼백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 배도 어느덧 진도 남쪽 해상입니다. 육지에 근접해 있지만 현재 속도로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에스알티를 타고 있는 공작소 드디어 편안하게 등까지 쭉 젖히며 앉네요. 이제서야 극락을 찾은 것일까요? 출발한 지 십육 분이 지나 동탄역에 도착합니다. 아직 남은 역의 수는 다섯 개. 동탄만 넘으면 바로 공주까지 직통으로 가니 좀 더 힘내야겠습니다. 에스알티가 한창 달리는 동안 배에서는 음료수를 사려고 편의점에 왔네요. 기차에서 음료수 사려면 자판기를 이용해야 하는데 여긴 그냥 안에 편의점이 있다니 여러모로 참 다른 느낌입니다. 그런 동안 에스알티는 벌써 평택 지제역과 천안 아산역을 빠르게 통과하고 속도는 벌써 시속 이백구십칠 킬로미터. 야, 대단한데요? 질 수 없다. 배 뭐하죠? 레이스 중에 누워? 아, 이보세요. 지금 속도는요. SRT 정신없이 달린 와중에 오송역을 통과합니다. 십칠 시 칠 분 공주역에 정차 후 일 분 뒤에 바로 출발. 이제 충청도를 넘어 전라북도에 진입합니다. 배는 진도와 해남 사이 해상을 지나고 있는데 저 멀리 진도대교가 보이네요. 목포항까지 남은 거리는 사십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남았습니다. SRT 익산역에 정차합니다. 남은 거리는 백오십구 점 사 킬로미터. 배와는 세 배 이상 차이나는 거리지만 괜찮습니다. 에스알티가 시속 이백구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배는 시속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니까요. 근데 이분은 이제 또 어디 가시는 거죠? 무슨 미련이 남으시길래? 아, 영화관. 근데 왜 이리 조용하나 했더니 이미 영화 다 끝나고 다들 쉬면서 과자 까고 있네요. 전 혼자라 도망가렵니다. 그 와중에 SRT 벌써 광주 송정역에 도착. 레이스는 어느덧 종반부 엔드게임입니다. 애초에 가망 없다고 생각하던 게임은 에스알티가 목포에 가까워질수록 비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도 이제 막판 스퍼트입니다. 배도 어느덧 목포의 초입인 달리도 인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남은 운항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내외. 동시에 에스알티도 나주역에 도착합니다. 목포까지 남은 거리는 오십일 킬로미터. 지금 배는 시속 십구 킬로미터로 너무 느리게 가고 있네요 이거. 아, 에스알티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데. 오, 에스알티도 속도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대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고막원부터 목포까지는 고속선이 아닌 일반선이기 때문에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낼 수 없습니다. 막바지임에도 점점 승부 결과는 미궁 속으로 빠집니다. 십팔 시 십일 분 배는 마지막 관문인 목포대교 아래를 통과합니다. 목포대교부터 목포항까지는 단 삼 킬로미터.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도착합니다. 동시에 에스알티도 함평역을 통과합니다. 남은 거리는 삼십삼 킬로미터. 열한 배 정도 차이나는 거리지만 에스알티의 추격 속도는 점점 매서워지는데 배의 속도는 너무 차분하기만 합니다. 대신 눈과 함께 부는 바닷바람이 매섭네요. 목포에 점점 가까워지는 SRT 무안, 몽탄, 일로, 임성리를 지나 어느덧 목포역까지 단 십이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아니 무슨 철길에 꿀 발라놨나? 왜 이리 빨리 오는 거야? 하지만 배에서도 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이 눈앞에 보입니다. 지금 접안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내리기만 하면 이건 배의 승리죠. 어, 어, SRT 지금 목포역 종착 안내방송이 나와버린다고? 아이 무슨, 잠깐만요. 아니 접안하는데 이렇게나 걸린다니 예상하지 못했는데? 아, 이대로 안 되죠. 바로 내릴 준비를 해야 합니다. 내리는 거라도 빨리 해서 이거 커버 쳐야 하는데. 십팔 시 이십팔 분 SRT 목포역에 도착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배는 아직도 내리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이대로면 정말 에스알티가 역전할지도 몰라요. 벌써 목포역을 빠져나온 공작소. 곧이어서 도시교통도 드디어 배에서 내립니다. 오, 사람들이 많아서 바로 내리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빠져나왔죠. 이제부터는 도보로 대결입니다. 아, 일단 좀만 빠르게 가야 할 것 같긴 한데, 아니 솔직히 설마 내가 늦었겠어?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나보다 늦으면 어떡해. 잠깐만, 몇 시야?
어, 결과는 놀랍게도 제주도부터 서울까지 비행기 타고 올라갔다가 SRT 타고 내려온 공작소가 이겼습니다. 아니 이게 솔직히 좀 어이가 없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레이스네요. 주작한 것도 아닌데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여러분, 제주에서 목포로 가시려면 다음부터는 비행기 타고 서울까지 갔다가 SRT 타고 내려오면 배보다 빨리 갈 수 있는 엄청난 꿀팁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전 다시는 안 할 거고요. 여러분은 이제 SRT 타러 들어가세요.